안녕하세요, 모니카 성현입니다. 오늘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는 차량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 차량을 보신다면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제 옆에 있는 현대자동차 아반떼 엠디입니다. 현대자동차 아반떼 엠디 지디아이 럭셔리 등급입니다. 십이 년 사월 최초 출고, 현재 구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으며 추천 옵션은 선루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세미 튜닝이 된 외관입니다. 현재 더 뉴 아반떼가 이십이 년 출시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뛰어난 연비, 좋은 디자인으로 아반떼 엠디는 중고차 시장에서 아직까지 사랑받는 모델입니다. 직분사 인젝터를 도입한 엔진은 출력과 효율을 높였고 연비 또한 우수합니다. 개인적으로 다음 모델인 에이디보다 엠디 모델이 디자인적으로 더 우수하다는 평을 하고 싶을 정도의 디자인입니다. 외관 세미 튜닝도 들어가 있어서 젊은 층의 고객님들에게 추천할 수 있을 듯 하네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좋은 라이트 상태를 자랑합니다. 이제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반떼 엠디의 내부는 그 어떤 콤팩트카보다 스타일을 중시한 모습입니다. 역동적인 외관 디자인과 같은 흐름으로서 통일성 측면에서 긍정적입니다. 깔끔한 핸들 상태와 계기판을 자랑합니다. 센터 fascia 측을 줌해보면 내비게이션과 에어컨 트립, 열선 시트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도 보여드려 볼게요. 성능장을 무사 통과한 상품성을 갖춘 차량이시며 십이 년 사월 최초 출고, 현재 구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 중. 해당 차량의 구매 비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모니카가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는 차량으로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고객님의 등본상 주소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칠 퍼센트로 감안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차량 육백만 원, 등취득세 사십이만 원, 매도비 삼십삼만 칠천 원, 성능보험비 이만 천팔백구십 원, 총 육백칠십칠만 팔천팔백구십 원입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밑에 문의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 영상 도움되셨다면 꾹 한번 눌러주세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